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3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담 인사드립니다. 우선 오늘 한미반도체 주가 7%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일단 제가 예상했던 1차 그리고 2차 목표 주가 구간 12만에서 13만원 이 안에서 일단 주가 급등이 나올 것이고 이 안에서 매도할 타점이 나올 거라고 예언을 해드렸었는데요. 정확하게 일단 목표 주가는 달성을 했어요. 다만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재료가 심상치가 않아요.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있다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내용인가요? 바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죠. 근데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핵심이 뭔가요? 여기에 핵심만 알아도요, 한미반도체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게 될 겁니다. 전 세계 모든 돈이 한미반도체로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설명해 드릴게요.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을 많이 누르시면요, 제가 다음 방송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 거예요. 자, 좋아요 30개 이상 눌러봅시다. 자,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주가 상승하기 위해선 한미반도체가 더 많은 장비를 팔아야 돼요. 맞나요? 이미 우린 다 들었습니다. 오픈AI와의 어마어마한 이슈가요. 현재 HBM은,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현재 HBM은 엔비디아가요, 전체 시장의 80%를 차지하고 있어요. 엔비디아의 HBM 가격 결정력과 물량 배분은 굉장히 절대적이죠. 현재 HBM은 엔비디아가 없다면 사실 뭐 아무짝에 쓸모없을 정도로 엔비디아의 지배력은 굉장합니다. 이게 한미반도체의 주가 상승에 제한이 되는 요인 중에 하나였어요. 엔비디아가 블랙웰 칩의 생산을 공급을 확대하지 않으면 HBM 증설의 필요가 없어지고, HBM 증설을 하기 위해선 결국 엔비디아의 허락이 필요한 상황인 거죠, 사실상. 그래서 일각에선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HBM을 중심으로 가격 인하 경쟁이 펼쳐질 수도 있다. 업체 간의 경쟁 심화로 인해서 HBM의 가격 인하가 우려가 되고, HBM 가격 인하가 된다는 것은 한미반도체 장비 가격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완전히 바뀌었죠. 제가 지난 한미반도체 영상에서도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후공정 증설 라인의 업데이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CAPEX를 계속 확장하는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근데 그 결과가 나왔죠. 오픈AI가 뭐 투자 같이 하기로 했대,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지가 중요합니다. 엔비디아에게 한정적이었던, 즉 엔비디아가 이 HBM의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이 안에서 한미반도체 실적이 나오고 SK하이닉스, 삼성전자의 실적이 나왔다면 완전히 판도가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현재 오픈AI는 뜨거운 화제를 몰고 왔죠. 난리가 났잖아요. 그죠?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이건 모를 거예요. 현재 HBM을 포함한 고성능 D램을 메모하시면 좋아요. HBM과 고성능 D램을 현재 생산 능력의 2배가 넘어가는 월 90만 장을 요구하고 있어요. 월 90만 장 달라고. 2026년 핵심 수요처는 엔비디아 중심에서요, 다른 오픈 AI와 같은 빅테크 기업으로 넘어가기 시작을 할 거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한미반도체가 더 많은 돈을 벌어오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실적의 확장으로 인해서요, 한미반도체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거라고요. 스타트를 엔비디아가 끊어준 게 맞습니다. 허나 이제는 엔비디아보다 훨씬 더 많은 수요를 원하는 게 오픈 AI예요. 월 90만 장 요구를 하고 있고, 그럼 오픈 AI는 이 엔비디아의 GPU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요, 자체 칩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게 과연 엔비디아랑 오픈의 이 양대 산맥이 HBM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 네가 그렇게 나오면 난 이쪽에 판매하면 돼. 너가 이거 없으면 못하잖아. 더 이상 엔비디아가 인공지능의 황제가 될 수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상황이 좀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맞나요? 엔비디아와 오픈 AI가 서로 타협을 할까요? 야, 이 정도에서 우리가 구매를 하자. 이 정도 물량을 받고 절대 그럴 수 없을걸요? 인공지능 시장인데 무려 향후 100년은 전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100년이 뭐야? 그죠? 이걸 놓고서 둘이 경쟁을 하는데 타협이 어디 있습니까? 1등 아니면 패자다. 둘이 그렇게 격돌을 하는 건데 이 HBM 가격이나 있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너 아니면 나 여기다 공급하면 돼. 엔비디아 미안한데 너네보다 더 많이 <laughs> 사준다더라. 맞지 않습니까? 자, 이 정도면 좋아요 누를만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HBM 가격 인하는 없을 것이고 HBM 성장 수요, 성장 둔화도 없을 것이고 그걸 사주겠다라고 하는 기업도 나왔으니 말씀드렸던 대로 2026년도가 되면은 엔비디아 뿐만 아니라 오픈 AI와 같은 빅테크 기업들로 HBM 수요가 확장이 될 것이다. 그럼 이제 고성능 맞춤형 AI 메모리 뭐 DDR7 뭐 ESSD 이 역시도 수요가 급증을 하겠죠. 그러면 이거 지금 삼성전자랑 뭐 SK하이닉스가 계속해서 공격적인 CAPEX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아니 엔비디아만 고객사냐고. 엔비디아 GPU 중요하죠. 이 GPU가 지금 뭐 거의 메인이 되고 있고 이게 아니면 개발 자체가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그 판도를 바꾸려고 하는 거잖아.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게 이겁니다. 삼성전자는 2026년, 27년도에요. 본격적으로 고성능 D램의 생산 능력 확대가 이루어집니다. SK하이닉스는 4분기에 내년 상반기에 시작이 됩니다. 아무래도 신규로 생산하고 공급하는 물량은 이제 평택 용인 클러스터 가동이 본격화돼야 될 것 같은데 이건 2028년도부터 가동이 되니까 조금은 기다려야겠죠. 근데 가동이 될 때부터 한미반도체가 장비 수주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설비를 갖춰놔야 되잖아요. 그 전에 계약을 해놓겠죠. 뭐 한 대 구매하는 것도 아니고 5대 구매하는 것도 아니니까. 계약 공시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난리가 나겠죠. 지금 공시를 보시면은 아직은 없어요. 그죠? 뭐 기타 경영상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고 기업 설명이 나오고 있고, 그죠? 얼마 전에 뭐 좋은 소식도 있었지만 중요한 건 이제 추가적인 계약 공시가 좀 나올 법한 시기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한미반도체 주가가 끝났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물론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은 매도를 해놔야 되는 시기예요. 한 번은 매도해야 됩니다. 한미반도체 저는 7월 달에도 그렇고요. 8월 달에도 그렇고요. 12만원과 13만원은 일단 갈 거라고 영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노래를 불렀어요. 그 가격을 지금 찍었고요. 이 가격 오면 한 번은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고 매도 문자도 모두 나갔습니다. 이제 우린 뭐 할 거예요? 매수 준비를 또 할 거예요. 만약 이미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있다면 제가 매수하자라고 하는 타점에서요, 추가 매수를 하세요. 혹은 평단가가 높아도 아, 선생님 저는 이 매수를 못할 것 같아요. 여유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최고점에서 또 매도하는 것을 증명을 해낼 만큼 다음 매도 타점에서는 꼭 뭘 해야겠어요? 저랑 매도를 해야죠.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이겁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오픈 AI와 관련된 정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수많은 정보들, 기업 데이터를 바탕으로 주가를 보면서요, 언제 매수하면 올라갈까? 언제 매도하면 떨어질까? 그 타점을 알아내는 거예요. 이 분석은 여러분께 필요하고 이 분석 문자 신청하면 방송보다 더 먼저 받아볼 수 있어요. 이 주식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급등을 할 겁니다. 정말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추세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밑으로 빠지던 추세가 한 번에 바뀌었어요. 한 번에 뚫어냈습니다. 지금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이고요. 추세가 전환됐으면 일봉상 이격도가 벌어졌을 때, 아 이거 너무 다 알려드리는 것 같은데 영상 지금까지 보신 분들 잘 들으세요. 자, 월봉상 추세가 전환이 되죠. 우리끼리 비밀이에요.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언제 보통 매도를 하냐면 월봉상 추세가 전환될 때, 기존의 하방 추세를 벗어난 상승 추세가 시작됐을 때 분명히 일봉상 이격도가 엄청나게 벌어질 거예요. 이격도가 벌어졌는데 직전의 전고점 보이시죠 여러분? 상반기 전고점까지 왔어요. 이런 직전의 고점을 만나는 자리가 됐다면 그때는 반드시 뭐가 나온다? 제가 손모가지 하나 걸겠습니다. 조정이란 녀석이 나옵니다.
팔아야 되는 거예요. 한 번은. 지금 매도할 자리입니다. 근데 이걸 뭐 매도하지 말아라. 말 같지 않은 소리죠. 물론 지금 매수해놓은 분들이 오늘 매수를 했는데, 아니 오늘 매도를 해야 됐다고요? 그건 아니죠. 물론 제가 말씀드린 건 이거예요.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 밑에 잘 매수했다면 오늘 매도하는 자리고, 오늘 만약 우리는 매도를 했는데요. 나는 매수했어요 하시는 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다면요. 앞으로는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해야죠. 올라가기 전에 매수하고 올라가면 매도를 하는 거예요. 시간을 돌려서요. 이때 매수할 수는 없겠죠. 매수하고 매도하고 얼마나 재밌습니까? 매수하니까 오르고 매도하니까 떨어지고 매수하니까 또 올라갑니다. 내가 매수할 때는 사람들이 다 매도하는데 그 물량 받아놨더니 올라갑니다. 이게 전형적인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패턴이잖아요. 7371 7454 여기로 한미 반도체라고 종목명을 제게 남기세요. 남기면 여러분께 득이 되지 뭐 제가 득 보는 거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수익을 보면 딱 한 번씩 저를 떠올리면 됩니다. 야, 상남이가 한미반도체 기가 막히게 분석을 했네. 자, 이걸로 뭐 할까? 뭐 대출 원금 갚을까? 뭐 병원비 내야 되는데 병원비 낼까? 뭐 보험료 낼까? 뭐 기름값 낼까? 해외여행 갈까? 소고기라도 한 번 더 먹을까? 내 새끼 맛있는 거 하나로 더 먹일까? 우리 부모님 좋은데 한 번이라도 더 보내드릴까? 굉장히 의미 있는 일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제 분석에서 틀린 내용은 말하지 않습니다. 제 분석이 매번 100% 적중한다? 그런 말씀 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승부를 걸어야 되는 자리에선 승부를 걸자라고 합니다. 물러서야 될 땐 물러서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물러서야 될 때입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 한 번에. 저는 그래서 이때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오늘도 말씀드리고 있고, 내일 시초가에 제발 한 번은 매도를 하세요. 딱 저를 믿으시는 만큼이라도요. 매도를 했다면 다시 한번 제가 매수하자라고 하는 방송을 할 건데 그때 매수를 해봅시다. 물론 매수하자라고 하는 방송보다요, 매수 문자를 먼저 보내드려요. 7371 7454 여기로 한미반도체라고 남겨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실시간으로 선별적으로 대응하는 건 중요합니다. 주가는 누가 먼저 빠르게 대응하느냐 차이거든요. 똑같은 종목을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해도요, 올라가고 있을 때 중요한 타이밍 하나를 놓쳐서요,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보기도 하잖아요. 저는 여러분이 수익을 보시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도 한미반도체 비록 누군가에게는 속상한 이야기일지 몰라도 여기는 매도한 자리가 맞고, 만약 매수를 했다면 조금은 기다려야 된다. 하지만 기다렸을 땐 말씀드리지만요, 오픈 AI가 월 90만 장 요구하고 있습니다. HBM 가격 인하는 없을 것이고 한미반도체 장비 수주 역시도 영향이 없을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시작에 불과하죠. 자, 앞으로 급등 흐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내용을 핵심 한번 정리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우리 영상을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혜택 한번 핵심 말씀드리고요. 오늘 내용의 정리를 다 한 번씩 해드릴 건데, 우리가 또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요, 정리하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한 번 들었다고 모든 게 기억나진 않거든요. 장중에 앞으로 보여질 주가 움직임에서요, 오늘 정리한 내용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잠시 뒤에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먼저 우리 영상 구독하면, 문자를 신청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상남이 주식TV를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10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니까 10초만 집중해보세요. 여러분께 중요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방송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요, 1월 21일 ABL 방송에서요, 매수하자라고 여러분께 방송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제가 매수할 때 황금색 다이아 신호로 매수 타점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나서 방송까지 해드리거든요. 1월 21일 ABL 바이오 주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매수해야 된다라고요. 맞아요. 결국 중요한 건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죠. 정확한 매수 타이밍, 내가 매수하면 올라가는 그 타점 방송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고요. 제가 방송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맞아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우리는 미리 알 수 있는 거예요. 상남이가 매수하면 노란색 다이아 신호, 상남이가 매도하면 파란색 화살표 신호, 매수와 매도 방송을 모두 해드리니까요. 방송으로도 타점을 확인할 수 있고, 실시간 주가 대응은요, 방송보다 먼저 올라가니까 중요한 시점에 놓인 종목, 확실한 대응이 필요한 종목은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개인 연락처로 종목명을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종목명 확인하고요, 해당 종목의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 구독자 혜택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요, 13,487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신데요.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저를 통해서 수익을 보시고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 덕분에 자녀 대학 등록금 30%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은퇴 설계자금 마련했습니다. 상남이 덕분에 이번에 해외여행 갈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일들이요, 제게는 너무 중요하거든요. 매수와 매도 지표가 공개되지 않은 방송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땐 좋아요를 눌러보세요. 좋아요가 10개 이상 눌리는 종목은 제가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해드립니다. 물론 좋아요가 10개 안 눌렸다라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제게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방송에서는 매수와 매도 지표를 공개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께 실시간 타점으로 알려드리기 때문에요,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우리 한미반도체 핵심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처음 한미반도체가 말도 안 되는 급등이 나왔을 때 참 이때도 좋았어요. 그죠? 제가 이 한미반도체라는 주식을 사실 꽤나 오랫동안 방송했어요. 2만원대, 5만원대 전부 다 매수를 외쳤고, 제가 20만원 간다라고 했는데 얘가 19만원까지 올랐었어요. 좀 아쉽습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때 상승이 나왔을 때요, 엔비디아가 스타트를 끊었고 그 다음에 SK하이닉스였어요. 맞나요? 지금은 어때요? 엔비디아를 통해서 어떠한 실적이 나오는지 주목하는, 실적을 주목하는 주가 움직임이고, 여기에 엔비디아를 뛰어넘는 오픈AI, 내가 다 사주겠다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엔비디아가 사실상 지배하고 있던 HBM에 대한 영향력은 축소가 될 것이고, HBM을 증설하려고 했었던 많은 반도체 기업들은요, 가격 인하라고 하는 결정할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너 아니면 나 여기 팔면 돼. 너 이거 없으면 안 되잖아. 이거 만들 수 있는 거 우리밖에 없는데? 그래도 싫어? 가격 인하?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경쟁이 심화가 되겠죠. 엔비디아도 그렇고 오픈AI도 그렇고 AI 시장을 남한테 떠넘겨줄 생각 없거든요. 그럼 얼마나 많은 주문들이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오픈AI가 내가 다 사겠다라고 하잖아요. 뭐 오픈AI뿐만 아니라 이건 뭐 테슬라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엔비디아가 스타트를 끊었던 HBM 시장이 오픈AI, 뭐 테슬라, 뭐 향후에 뭐 아마존, 뭐 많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으로 확장이 될 겁니다. 실적이 엔비디아에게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모든 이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에게 연결이 될 거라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AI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으면 뭐가 필요합니까? AI 반도체가 필요해요. AI 반도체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한미반도체의 장비가 필요합니다. HBM을 증설할 때 유일한 양산 솔루션은 한미반도체거든요. 이 장비의 성능을 따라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외에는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이 없다라는 게 한미반도체 투자 포인트고, 많은 기업들이 HBM 증설과 더불어서 가격 인하가 없을 거라는 게 추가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투자 전략이에요. 실적은 더 늘어날 것이고 이례적인 최고의 실적이 나오며 주가를 사상 최고가로 견인하게 될 거예요. 그럼 얘를 언제 공략을 해야 될까요? 언제 공략해야 될까요? 기왕이면 저렴하게 사야죠. 기왕이면. 이거 올라갈 때 사는 건 누구나 다 합니다. 이 좋은 주식을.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우리 할머니도 한미반도체 한번 매수해야 된다 그럴 것 같아요. 정말로. 이 좋은 주식을 언제 매수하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매수하면 올라갈 자리를 아는 사람의 분석을 따라가야죠. 이 좋은 주식 언제 매수하면 올라갈지는 뭐예요? 문자를 남기면 먼저 알 수 있어요. 일단 예언을 좀 하면요. 한미반도체가 어렵게 12만 원을 뚫어냈어요. 어렵게요. 그래서 지금 이 기준봉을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중요하게. 지금 표시인 이 두 개의 캔들을 하나로 합칠 거예요. 캔들 5개를 하나로 합치면 뭐가 되죠? 주봉이 되고요. 맞나요, 여러분? 캔들 20개를 다 합치면 뭐가 됩니까? 월봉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합치는 거예요. 우리 2일치 캔들을 보는 겁니다. 머릿속으로. 그럼 이 구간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의 장대 양봉이 되는 거고 이 안에서 우리가 매매 전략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거래량의 변화를 봐야 되고 물론 조금 머리가 아픕니다. 물론 벌써부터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싶을 수 있어요. 하나만 기억하세요. 제가 매수하면 올랐고 저는 항상 최고점에서 매도했습니다. 이번에도 이끌어 드릴 거예요. 반등 타점, 추가 급등의 매도 타점 방송으로 만나볼 수 있지만 방송보다 먼저 실시간 단체 문자 받을 수 있어요. 한미반도체라고 꼭 남기시길 바라고, 자, 오늘 한미반도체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핵심 잊지 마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